안녕하세요. 섭취빌런이라고 합니다. 지난달에 스타듀밸리에 나오는 블랙베리 코블러를 만들어봤는데 만들기도 쉽고 너무 괜찮길래 다른 과일로도 만들어보고 싶어서 일명 온갖 코블러를 만들어봤어요. 스타듀밸리에 과일이 다양하게 많잖아요. 이 중에 코블러로 만들었을 때 맛있을 것 같은 거 세 가지 골랐는데 딸기, 복숭아, 체리 이렇게 세 가지요. 맛있겠죠? 딸기는 디저트계 클래식이고 복숭아는 제가 이 코블러라는 요리를 처음 알게 된 게 피치 코블러거든요. 복숭아는 코블러계의 클래식인 것 같더라고요. 체리는 제가 체리 통조림 하나를 사놨다가 이게 쓸데가 없어가지고 그런 것도 있지만 체리도 디저트 과일계의 클래식이기도 하고 체리는 믿고 갈 수 있는 선택이지 않나 싶어서 체리까지 온갖 코블러 갑니다.
딸기 코블러 잘 먹겠습니다. 역시 딸기는 믿고 먹을 수 있군요. 아, 진짜 맛있네요. 딸기가 되게 과육이 부드러운 편이잖아요. 지금 거의 형태가 안 남아있거든요. 완전히 푹 익어서 물러졌어요. 그래서 식감이 되게 녹진해졌는데 그리고 거기다가 녹인 버터로 파이 반죽 만드니까 이렇게 동글동글한 텍스처가 생기면서 뭔가 더 파삭파삭한 느낌이 나는 파이 반죽이 됐어요. 녹진한 딸기가 이제 혀에 착 감겨있고 그 사이사이에서 이 파삭한 파이 반죽이 입안에 막 굴러다니는데 일단 그 식감 조화가 진짜 좋고요. 딸기에 설탕을 오히려 많이 안 친 게 오히려 되게 잘 나왔다는 생각이 드는 게, 개인적으로 달달한 디저트 먹을 때 신맛 나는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지금 여기서는 약간 이제 딸기 신맛이 느껴져요. 근데 그게 되게 나쁘지 않다. <laughs> 딸기 달콤한 맛, 새콤한 맛, 거기다가 고소한 버터 향이 나는 파삭파삭한 파이 반죽. 정말 좋습니다. 좋아. 단 한 가지 단점이라면 비주얼? 부어지는 거를 봤는데 김치찌개인가. 이게 아무래도 인스타라든지 유튜브에 올리려면 조금 이렇게 비주얼이 솔직히 중요하잖아요? 딸기 코블러가 코블러계의 클래식이 아닌 이유가 비주얼에 있지 않나 싶습니다. 근데 맛있다. 디저트계에서 딸기는 뭔들, 그죠? 예상된 결과 아닐까요? 튜토리얼 같은 느낌? 이 다음은 코블러계의 클래식의 피치 코블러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피치 코블러 잘 먹겠습니다. 오, 황도 구우니까 진짜 맛있네요. 맛은 비슷한데 엄청 부드럽게 씹혀요. 왜 피치 코블러가 코블러계의 제일 클래식인지 알 것 같아요. 복숭아가 구워서 먹는 게 진짜 맛있고 구워서 파이 크러스트하고 먹어도 크게 이질감이 없고 엄청 자연스럽게 어울려요. 파이 크러스트랑 같이 먹을 때 밸런스가 가장 좋아서 코블러계의 클래식으로 꼽히지 않나 생각이 드네요. 저번에 딸기는 이렇게 구웠을 때 완전 뭉개져가지고 그 딸기 과육이 그냥 안 남아있었다 그래야 되나? 그랬거든요. 복숭아도 굽기 전이랑 똑같은 건 아닌데 딱 되게 기분 좋게 부드럽게 변하네요, 식감이. 뭔가 우리가 복숭아 먹을 때 생각하는 맛 있잖아요. 그 맛하고 그 달달한 향 다 있는데 식감만 딱 되게 따뜻하고 부드럽게 변해서 이게 매력적이네요. 체리 코블러 잘 먹겠습니다. 제가 체리 생과가 아니고 통조림을 써서 그럴 수 있는데 확실히 체리는 그 체리 맛이 엄청 진하네요. 이 과일 부분도 뭔가 흐른다는 느낌이 별로 없이 되게 쫀쫀해졌고 체리가 그냥 먹어도 되게 존재감이 있는 맛이잖아요. 특히 까만 체리일수록 더더욱 그렇고 뭔가 그 진하게 달콤한 체리 향이 확실히 구우니까 더 깊어지고요. 정말 진한 체리 맛을 느낄 수 있기는 한데 그것 때문에 뭔가 파이의 고소한 버터 향을 많이 못 느끼는 건 그건 조금 아쉽다. 체리가 조금 센 것 같아. 그런 의미에서 체리 코블러는 평소에 체리를 좋아하던 것과 비례해서 맛있게 느껴질 것 같아요.
좀 체리 양은 적게 하고 파이를 많이 하는 게 좀 더 뭔가 코블러 먹는 느낌, 파이 먹는 느낌이 나지 않을까 싶네요. 네, 스타듀밸리에 나오는 과일들 중에 코블러로 만들면 맛있을 것 같은 거 세 가지를 골라서 해 먹어봤는데, 딸기 코블러도 비주얼이 좀 김치찌개 같지만 어쨌든 맛있고, 피치 코블러도 진짜 코블러계의 클래식이라 불릴 만큼 참 조화가 좋고 맛있고, 체리 코블러는 약간 이제 체리 선호 여부에 따라서 호불호가 약간 갈릴 수 있지만 어쨌든 정말 괜찮고. 근데 전 이상하게 블랙베리 코블러가 제일 맛있었던 것 같네요. 아비게일의 픽. 스타듀밸리 풀탐 500시간이면 고인물인가요? 이제 고여서 그런지 스타듀밸리화가 많이 됐나. 저는 블랙베리 코블러가 제일 맛있네요. 어쨌든 재밌었고 맛있었습니다. 생크림 남은 걸로 피치 코블러 또 해먹을 거예요. 그럼 전 이거 남은 거 맛있게 다 먹겠습니다. 안녕.